캐디는 과거 프랑스 왕족들이 골프를 칠 때 골프클럽을 젊은 장교들에게 들게 했는데 이들을 부르는 프랑스어가 cadet, C-A-D-E-T, 즉 사관생도인 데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캐디는 골퍼의 플레이어에 여러 가지로 관여하고 조력자 역할을 합니다. 과거 LPGA에서는 한국 여자 선수들은 지나치게 캐디에 의존한다고 악의적인 비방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투어 프로들의 캐디는 과거 타이거 우즈의 캐디였던 스티브 윌리엄스처럼 100만 달러 이상의 수입을 올리기도 합니다. 1963년 국내 1호 골프장이었던 서울CC에서 최초의 캐디로 활동했던 최갑윤 씨 이후에 캐디는 한때 선망의 직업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샬롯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나쁜 골프를 운영하는 강찬욱님이 집필한 골프의 기쁨을 준비했습니다. 이 책에는 라운드 중 구찌 피하는 법, 멘탈 안 털리는 법 등 다양한 에피소드와 초보 골퍼들을 위한 부록이 실려 있습니다. 저 또한 골프를 좋아해서 너무 재밌게 읽었습니다. 지금부터 일부 들려드리겠습니다. 멘탈이 탈탈 안 털리는 법. 골프는 셋업이 40%, 스윙이 10%, 그 나머지 반은 멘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잭 니클라우스는 골프는 90%가 멘탈이고 나머지 10%가 스윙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멘탈이 몇 퍼센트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골프가 멘탈 게임임을 강조한 골프 격언입니다. 그래서 선수들은 멘탈 코치를 따로 두기도 하고 정기적으로 카운슬링을 받습니다. 멘탈 노트를 적기도 하고요. 경기 중에 느끼는 엄청난 무게의 압박감과 하늘 꼭대기로 올라갔다가 땅속으로 떨어지는 듯한 감정의 기복을 극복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말 골퍼든 선수든 멘탈이 나가는 가장 큰 이유는 미스샷입니다.
본인이 원하는 대로 볼이 안 나갔을 때죠. 주말 골퍼들은 미스샷을 한 후 멀리건을 받고 샷을 했는데 그 샷도 오비구역으로 갔다면 멘탈도 같이 오비구역으로 사라집니다. 잘 친 샷인데 바운스가 이상하게 나서 엉뚱한 곳으로 간다든지 경사를 타고 굴러서 치기 힘든 라이에 볼이 놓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뒷땅, 뒷땅의 연속으로 계속 끊어가거나 벙커에서 아웃을 못하고 중간에 홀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여지없이 멘탈은 무너집니다. 동반자 때문에 무너지기도 합니다. 동반자의 비상식적인 플레이, 이를테면 아무도 컨시드를 주지 않았는데 스스로 볼을 집어든다든지 과한 구찌와 알까기 같은 반칙에 멘탈은 또 여지없이 무너집니다. 멘탈이란 결국 평정심과 안정감입니다. 평정심과 안정감을 유지하는 가장 견고한 방법은 일정한 루틴을 갖는 것입니다. 길게는 라운드 전날의 루틴에서 라운드 전의 루틴, pre-shot 루틴까지 일정한 루틴을 갖는 것이죠. 근육이 기억하도록 무한정 반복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루틴이 일정하면 한 번의 실수는 한 번의 실수로 그칠 수 있습니다. 실수가 반복될 때 멘탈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만일 라운드 도중 멘탈이 흔들린다면 평소의 루틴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 바꾸는 것도 방법입니다. 마음이 상하면 급해지고 서두르게 되니까 이를 감안해서 조금 천천히 샷을 하는 것이죠. 멘탈의 가장 큰 힘이 되는 것은 긍정의 힘입니다. 리우올림픽 펜싱에서 박상영 선수가 할 수 있어 라는 말을 한 후 역전해서 금메달을 획득한 것처럼 오비파로 막으면 되지, 칩인할 수 있어 같은 긍정적인 마인드가 멘탈을 지킬 수 있습니다. 양파 까겠네, 오늘은 글렀네 같은 부정적인 말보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말하십시오. 생각을 바꾸기 힘들다면 일단 말부터 바꿔봅시다. 때론 말이 생각을 만드니까요. 멘탈이 나갔을 때는 걷기가 좋습니다. 걷기는 신경계 활동에 영향을 미쳐 분노나 감정을 누그러뜨리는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보고가 있습니다. 분노 조절 기능이 있는 것이죠. 평소에는 카트를 고집하는 분들도 멘탈 붕괴 위기에서는 혼자 걸어보십시오.
걷기는 뇌의 해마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물이나 음식을 먹는 것도 멘탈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최근에 많은 선수들이 물 마시는 장면이 카메라에 잡히는 것도 이런 이유입니다. 바나나나 초콜릿을 먹는 것, 몸에 칼로리를 공급하는 것 역시 기분 전환에 좋은 방법입니다. 멘탈이 탈탈 털리게 되면 잠시 혼자가 되는 것도 좋습니다. 동반자들과 붙어 있기보다 좀 떨어져 있어 보십시오. 기분이 상해 있으면 어떤 말도 들리지 않고 왜곡해서 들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멘탈이 돌아올 때까지 좀 떨어져서 걷고 혼자가 되어 보십시오. 그렇다고 삐진 사람처럼 행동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빈스윙을 많이 하는 것도 무너진 멘탈에 도움이 됩니다. 프리샷 루틴에서 빈스윙을 더 하라는 말이 아니고 중간중간 다른 사람의 샷을 기다리는 시간에 빈스윙을 많이 하면 조금 더 샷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심호흡을 크게 하는 것, 먼 곳을 보는 것도 멘탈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라운드를 하다 보면 멘탈이 흔들리는 순간이 반드시 옵니다. 이때 흔들린 멘탈을 누가 빨리 잡고 평정심을 유지하느냐가 고수와 하수의 차이입니다. 집 나간 멘탈을 찾는 데 중요한 과정은 얼마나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느냐입니다. 긍정은 극복입니다. 부정은 반복입니다. 60대가 30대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스포츠. 2009년 디오픈에서 마지막 18번 홀의 뼈아픈 보기로 한타차 선두를 지키지 못하고 연장전에서 스튜어트 싱크에게 패해 준우승에 그쳤던 톰 왓슨은 당시 나이가 60세였습니다. 이미 디오픈의 트로피인 클라라 저그를 5차례나 들어올렸던 톰 왓슨의 이날 경기로 인해 우승자에게 주어지는 60세까지의 시드가 탑10을 기록하면 5년 더 연장된다는 새로운 룰이 만들어졌습니다. 톰 왓슨은 2015년 특별 초청 선수로 참가해 세인트 앤드류스 올드코스 18번 홀의 스윌큰 브릿지에서 감격적인 은퇴를 하게 됩니다. 잭 니클라우스가 1986년 마스터즈 토너먼트를 우승했을 때의 나이가 46세였고 1998년에는 58세의 나이에 마스터즈에서 공동 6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82승으로 타이거 우즈와 PGA 역대 최다승 타이 기록을 갖고 있는 샘 스니드는 52세에 우승을 했습니다. 한국의 최상호 프로는 시니어 투어를 뛸 나이인 만 50세에 메이저인 매경 오픈을 우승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골프는 60대가 30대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스포츠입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경기 중에 에이지 슈팅을 9번이나 기록했던 토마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좋아한다면 골프는 죽을 때까지 성숙해진다. 신체적인 능력은 젊은 시절에 비해 떨어지지만 경험과 노련미라는 쉽게 사라지지 않는 무기를 장착한 시니어 골퍼. 저도 골프를 20여 년 치고 있지만 지금도 무언가 고쳐보려고 바꿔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 다이내믹한 스윙은 좀, 아니 많이 약해졌지만 제 스윙은 지금도 진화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골프는 한순간에 꽃을 피우는 것이 아니라 더 깊고 넓게 뿌리 내리는 것이죠. 나이 들수록 익어가는 골프 멋지지 않나요? 나이가 들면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알게 됩니다. 누군가는 도전 정신이 부족하다고 혹은 너무 보수적인 것이 아니냐고 반문할 수 있지만 저는 그것이 바로 성숙한 골프라고 생각합니다. 인생도 경험하지 않고는 알 수 없듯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경험이라는 자산이 시니어 골퍼들에게는 있습니다. 시니어 골퍼들에게는 비거리 대신 정확성이 있고 롱게임 대신 숏게임이 있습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파온에 실패해도 어프로치 샷과 퍼팅으로 파세이브를 하는 시니어 골퍼들을 많이 봅니다. 시니어 골퍼들은 문제점을 빨리 파악합니다. 이 역시 플레이가 안 됐던 수많은 날들이 쌓여 몸 안에 본능적으로 내재되어 있는 것이죠. 젊은 골퍼들이 18홀 내내 왜 이러지? 하면서 라운드를 마치는 것과는 대조적으로요. 시니어 골퍼들에겐 롱 아이언 대신 우드와 유틸리티 클럽이 있고 찬스에서 집중력도 강합니다. 플레이가 화려하진 않아도 매우 실용적인 플레이를 하는 것이죠.
멘탈은 나이와 반비례한다고 생각합니다. 수십 년의 골프와 몇 년의 골프가 설령 핸디캡이 같다고 해도 멘탈까지 같을 수 있겠습니까? 전홀의 실수로 온갖 탄식과 함께 자책하는 젊은 골퍼와 달리 허허실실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유유자적하는 시니어 골퍼, 어쩌면 우리의 선배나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구력이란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경험의 길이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스윙이 예전 같지 않음에 실망하는 분들이 있다면 이 말을 기억해 보십시오. 나의 스윙은 늙는 것이 아니라 성숙해져 가는 것이다. 나의 스윙은 변하는 것이 아니라 진화하는 것이다. 보이지 않아도 보인다. 업계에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골프로 유명한 사람. 골프 중에서도 알까기로 유명합니다. 샷도 좋고 스코어도 좋은데 그 사람의 골프 실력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안 합니다. 알까기 이야기만으로도 충분하니까요. 누가 봐도 나간 볼인데 가보면 여기 있어 하면서 볼 앞에서 다음 샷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볼을 던지는 것을 봤다. 알까고 나서 원구를 찾았는데 원구가 아니라고 우겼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모두가 다 아는데 모두가 그 사람의 알까기를 이야기하는데 정작 본인은 모릅니다. 마치 골프의 룰을 중시하는 원칙주의자 같은 태도를 보입니다. 비뚤어진 승부욕과 잘하고 싶은 욕망이 한 명의 골퍼를 이상한 괴물로 만든 것이죠. 골퍼라면 라운드를 하면서 수차례 달콤한 유혹과 만나게 됩니다. 나무 옆에 떨어진 볼을 조금만 옮겼으면 할 때가 있습니다. 오비 말뚝을 아주 조금 넘어선 볼을 살짝만 옮겨놓고 치고 싶은 유혹도 생깁니다. 그 유혹의 시작은 나의 동반자가, 나의 경쟁자가 지금 나를 안 보고 있겠지라는 착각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과거에 전과가 있는 골퍼거나 정직하지 않은 골퍼에겐 감시의 눈도 늘 따라다닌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멀리 있어도 벙커 턱 너머에 있어도 다 보입니다. 누군가를 속이는 것이 아주 익숙해져서 아무런 죄책감이나 양심의 가책이 없는 분들은 정말 아무렇지도 않겠죠. 하지만 유혹을 이겨내지 못하고 처음으로 동반자를 속이는 플레이를 했다면 마음이 심히 불편할 것입니다. 그 불편한 마음을 반드시 기억하고 다시는 그런 플레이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속이는 사람으로 합리적 혹은 강한 의심을 받게 되면 일단 동반자가 그 사람과 플레이하기 매우 불편합니다. 언제 속일지 모르는 상황에 늘 대비하는 것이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속이는 사람으로 낙인 찍히는 경우엔 실제 속이지 않았음에도 당연히 속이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양치기 골퍼가 되는 것이지요. 인간이 스스로의 절제와 매너로 지킬 것은 지켜야 하는 시간이 골프 라운드입니다. 라운드에서 지켜야 할 약속을 지키지 못한다면 그 사람의 일상과 비즈니스는 어떻겠습니까? 과정은 오로지 결과를 위해서 존재한다는 생각에 법과 룰을 무시하거나 비상식적인 행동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지는 않을까요? 필 미켈슨은 일부 투어 선수들에게 마크에서 2, 3인치 앞에 볼을 놓고 태연히 플레이한다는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어떤 골프 칼럼에서는 한국 프로 선수들의 양심 불량 사례들에 대해 다룬 적도 있습니다. 아마추어 골퍼들 중엔 볼 앞에 마크를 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죠. 이러다 보니 지구상의 골퍼들이 하루에 볼을 슬쩍슬쩍 옮기는 거리가 태평양을 건너는 거리만큼 된다라는 말이 나올 지경입니다. 내가 동반자를 보고 속이려 한다면 동반자도 나를 볼 것이다. 보이지 않아도 다 보인다. 나의 시간이 남의 시간이기도 하다. 약속 시간에 늦는 사람은 늘 늦습니다. 심지어 그 사람의 집 앞에서 약속을 해도 늦습니다. 약속 장소에 사람들이 다 모여 있으면 그제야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사람. 그것이 어떤 심보인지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런 습관은 여지없이 골프에서도 드러납니다. 일상생활에서 약속을 자주 변경하거나 깨는 사람은 골프 약속도 쉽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라운드 며칠 전에 갑자기 나 이런저런 이유로 못 가겠다 라고 말하면 참으로 난감합니다. 4명 필수인 부킹이라면 사람 못 구하면 내가 그린피 내겠다고 말할지라도 이런 행동이 반복되면 그 사람에 대한 신뢰는 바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어쩌다 한 번은 모르겠는데 두 번, 세 번 그러면 상습범으로 느껴져서 라운드 전에 그 사람한테 카톡만 와도 또 안 된다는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특히 아프다는 이유는 아무리 처방전 찍어서 올리고 손가락에 붕대 감은 거 올려도 반복되면 곤란합니다.
보통 라운드 멤버를 짤 때 그날 시간 돼? 라고 물어보면 말미를 정확하게 밝혀주는 것이 좋습니다. 내일 오전까지는 가부를 알려줄게 이런 식으로요. 막연히 일단 생각 좀 해볼게 하고 언제까지인지 안 알려주면 상대방이 다른 사람을 구하는 시간마저 낭비해버리는 것이니까요. 시간의 매너, 골프 매너 중에 가장 지키기 쉬운 매너지만 가장 소홀히 하는 매너이기도 합니다. 제 후배 한 명은 늘 골프장에 가장 먼저 도착합니다. 리셉션에서 등록하려고 하면 늘 그 후배의 이름이 먼저 등록돼 있습니다. 골프가 아닌 다른 약속에서도 늘 먼저 오는 것은 말할 것도 없지요. 반면에 어디야? 다 왔어! 의 대화가 반복되는 늘 마음 졸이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헐레벌떡 식당에 와서 시간이 빠듯한데도 밥은 꼭 챙겨 먹는 사람. 그러면 스타트에 또 늦게 되고 결국 두 번 늦게 됩니다. 퍼팅 연습이나 몸을 풀기 위해서가 아니더라도 동반자와의 시간 약속보다 먼저 도착하는 게 좋습니다. 플레이를 하다 보면 플레이 속도가 유난히 느린 골퍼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슬로우 플레이라고 하는 시간을 많이 쓰는 플레이어지요. 대부분의 슬로우 플레이어는 본인의 문제가 아니라 진행을 급하게 하는 한국 골프장의 문제라고 변명이나 항변을 하지만 이것은 동반자들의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자세입니다. 서로 지적하지는 않더라도 대체로 비슷한 시간을 쓰도록 고안되어 있는 운동에서 특정 골퍼가 시간을 많이 써버리면 다른 동반자들의 시간은 상대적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장갑은 미리 끼고 티도 미리 준비하십시오. 연습 스윙도 두 번까지만 하십시오. 이 정도로만으로도 모두의 시간을 잘 지킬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슬로우 플레이어의 버릇을 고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사람보다 더 느린 골퍼를 붙여주는 것이다. 잊지 마십시오. 어떤 골퍼에 대해 뒷담화하기 가장 좋은 주제는 슬로우 플레이어란 것을. 새로 개정된 룰에는 로스트 볼을 선언하는 시간이 3분입니다. 다시 말해 3분 동안 볼을 찾을 수 있다는 말이지요. 얼마 전에 브라이스 디셈보가 로스트 볼을 선언하지 않고 캐주얼 워터 내 어딘가에 볼이 있을 거라고 우기다가 비매너로 물의를 빚기도 했는데요. 로스트 볼 3분 규정 역시 골프라는 경기의 시간을 줄이기 위해 다른 플레이어의 시간을 빼앗지 않기 위해 만든 룰입니다. 매너를 잃는 순간 동반자를 잃습니다.
동반자를 잃으면 골프를 잃습니다. 내가 남들의 시간을 빼앗으면 골프는 나에게 즐거운 시간을 빼앗아갑니다.